오늘 첫 순서인데요. 청취자의 눈으로 이 청취자의 손으로 직접 제작하는 티비엔 시민 리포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까치고개 행복마을과 참사리 행복마을의 교류를 위한 한마당 잔치 소식 준비하고 있는데요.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시민리포트 김은영입니다. 파란 가을 하늘이 드높은 시월의 멋진 날에 사하구 괴정동에 있는 까치고개 행복센터로 귀한 손님들이 찾아왔습니다. 남구 감만동 참사리 마을 주민들인데요. 오늘 시간에는 부산시 도시재생지원센터의 행복 더하기 사업으로 진행되는 두 마을의 흥겨운 화합 한마당 잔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잔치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지난 시월 십이일 까치고개 행복센터에서는 마을 어르신들과 참사리 마을 공연봉사단 이십여 명이 함께한 가운데 흥겨운 잔치가 진행됐습니다. 두 마을의 가교 역할을 하고 있는 행복마을 활동가 강경주 씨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까치고개 마을은 연령들이 굉장히 높으세요. 그래서 경로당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분들이 무료한 시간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참사리 행복마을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 중에 이 국악 어, 동아리가 있어서 그 팀들이 가서 재능 기부를 좀 해드리면 좋을 것 같고, 참사리 행복마을은 운영진이라든지 활동하시는 분들이 조금 부족해서 활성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까치고개 마을에서 활동하시는 모습들을 보면서 좀 자극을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서 어, 진행을 하는데 어, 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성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을 활동가 일이 즐겁고 행복하다는 강경주 씨는 이천십사 년 마을 활동가 교육을 통해서 자격을 취득한 후 작년부터 두 마을과 특별한 인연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괴정이동 까치고개 마을 이형부 주민협의회 회장과 감만이동 참사리 마을 황주혜 주민협의회 회장을 차례로 만나봅니다.
우리 까치마을과 참사리 마을은 거리상으로는 상당히 멀리 떨어져 있지만 오늘과 같은 이런 행사가 있고 보니까 아주 배울 점도 많고 더욱더 뜻깊은 생각이 듭니다.
그 마을이 독자적으로 하기보다는 서로 또 교류하면서 어 서로 연합하는 게 좀 더 좋고, 여기다 이제 우리가 재배하고 있는 나무를 기증을 해서 또 그것이 매개가 돼서 또 도움도 주고 기회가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블루베리 나무를 우리 다섯 그루를 증정했습니다.
이처럼 두 마을은 서로의 마을을 방문해 필요한 정보도 나누며 정을 돈독히 쌓아가는데요. 이날 참사리 마을 주민들은 블루베리 나무를 까치고개 마을에 기증했고 까치고개 마을 어르신들에게 흥겨운 레크댄스와 국악 한마당을 선물했습니다.
까치고개 마을 주민들은 삼계탕을 준비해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참사리 마을과 까치고개 마을 주민들의 얘기 함께 들어보시죠.
저희가 가지고 있는 또 우리 국악 동아리들이 같이 마을에 와서 이런 부분들을 나눌 수 있다라는 거 좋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마을만 잘 살자고 욕심을 부려도 안 되는 것이고 더불어 잘 살아야 되는데 지금 까치 마을에 보면은 젊은 사람이나 남한 사람이나 노소 없이 단합이 잘 되고 있습니다.
저는 남구 하늘봉사단 단장입니다. 저희 춤도 좋아하시고 좋고 <laughs> 즐, 즐거웠습니다, 오늘.
오늘 삼계탕 준비했습니다. 아니, 오신 손님들은 어쩌든지 맛있게 잡숫고 잘 가시라고 또 한 번씩 들려주시라고. <laughs>
까치고개 마을과 참사리 마을 주민들은 행복마을센터와 더불어 다양한 동아리 활동의 교류를 통해서 두 마을 공동체가 더 발전하고 행복하기를 간절히 바랐는데요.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바람과 계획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어려운 점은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 마을은 노인 가구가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칠십 퍼센트 되다 보니까 젊은 층이 없다 보니까 항상 그 밤 되면은 좀 적적한 그런 느낌을 좀 가지죠. 우리 마을도 젊은 층이 많이 들어와서 항상 서로가 노인들을 공경하고 같이 우리가 더불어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까치고개 마을하고 우리 참사리 마을이 더 빈번하게 교류를 해서 정말 멀리 있지만 곧 곁에 있는, 함께 있는 것 같은 또 친숙하게 되어지기를 제가 바라고요. 행복감을 느끼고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 하는 것을 깨달아서 더 좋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저희들이 관공서라든지 아니면 활동가가 그 부분을 기획하고 준비하고 했었다고 하면 앞으로의 네트워크는 마을 주민들끼리 서로가 왕래할 수 있도록 더 신경을 써서 고민하고 찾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까치고개 마을과 참사리 마을의 흥겨운 화합 한마당으로 마을 공동체와 동아리 회원들의 행복 더하기는 배가 됐습니다. 공간적, 사회적, 경제적 재생을 통해 스스로 활력 넘치는 마을로 만들어가는 행복마을 주민들과 마을 활동가의 멋진 활약을 응원합니다. 시민이 만드는 청취자 참여 프로그램 시민리포트는 시청자 미디어재단 부산 시청자 미디어센터의 지원으로 만들어집니다. 지금까지 김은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신속하고 정확한